오늘은 제가 예전에 했던 diastema 케이스, 치간 이개, 이하고 이 사이를 레진으로 메꾸는 그런 치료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. 그리고 이 환자가 했던 임플란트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이 환자가 처음에 왔을 때 모습이고요. 여기가 왼쪽이고요. 오른쪽입니다. 왼쪽 위에 뒤에서 두 번째 치아 만성 치주염이 보입니다. 오른쪽에 뒤에서 두 번째 치아도 역시 만성 치주염이 보입니다. 이런 치아들은 발치하게 되어 있습니다. 만성 치주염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잇몸 치료를 통해서 살려보고자 하는 노력을 할 수 있으나 만성 치주염이 너무 심해서 살릴 수 없는 상황이 이르면 발치를 결정하게 됩니다. 이 환자는 발치를 결정하였습니다. 발치를 하고 나서 임플란트 식립을 했습니다. 여기가 왼쪽입니다. 여기가 오른쪽이고요. 임플란트 식립을 할 때는 바로 식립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. 기다렸다가 식립할 수도 있습니다. 이 환자는 기다렸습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 치주, 잇몸이 안 좋으면 기다리고요. 잇몸이 좋으면 안 기다리는 경우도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. 이 사진에서는 오른쪽 뒤에서 두 번째 치아 대신에 임플란트가 식립된 모습이 보여집니다. 역시 이 치아도 임플란트로 대체되는 과정에서 웨이팅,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. 식립 후 약 사 개월 뒤에 오른쪽과 왼쪽 임플란트 보철이 완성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위쪽에 임플란트를 했던 시기가 십사 년도입니다. 그런데 육 년 정도 지나니까 아래 치아도 안 좋아져서 아래 치아 역시 임플란트로 대체하는 상황이 됐습니다. 양쪽의 맨 끝에 치아들 임플란트 식립을 하였습니다. 역시 지연 식립하였습니다. 임플란트 식립 후 약 삼 개월 뒤에 아래쪽 임플란트 양쪽 다 완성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환자는 앞에 치아, 이게 지금 대문니라고 그러죠. 대문니. 이 사이에 있는 공간을 매우 마음에 안 들어 하셨습니다. 그래서 임플란트 식립하고 중간에 이 사이를 해결하고 싶어 하셨습니다. 이하고 이 사이가 틈이 있을 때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씌우는 방법이 있고요. 두 번째는 떼우는 방법이 있습니다. 떼우는 방법은 간단하지만은 덜 이뻐요. 떨어질 수도 있고 변색이 될 수도 있고. 씌우는 방법은 이쁘긴 하지만은 이를 삭제해야 되는, 다듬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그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이 환자는 떼우는 방법을 선택하셨습니다.
그래서 양쪽에 하얀색 재료를 덧붙여서 공간을 메꾸는 방법을 택하셨죠. 처음 사진과 완성 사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이 모습을 엑스레이에서 확인해 보면요, 이렇게 떼온 게 표시가 되죠. 이 케이스를 통해서 제가 재밌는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게 정해진 법칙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임상을 오랜 시간 경험하다 보니 신기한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꼭 그런 건 아니에요. 이렇게 반절로 나눠놓고 사람의 가운데를 반절 나눠놓고 비교를 해봤는데요. 뒤에서 두 번째 치아가 안 좋은 분들은 왼쪽 오른쪽이 비슷한 양상을 보이더라. 요런 게 있더라고요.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. 이 아래도 보면은 오른쪽에 임플란트 하신 분들은 왼쪽도 임플란트 하시게 되더라. 이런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. 그래서 마치 데칼코마니처럼 반절 나눠놓고 봤을 때 맨 뒤에가 안 좋은 분들은 양쪽도 안 좋고, 뒤에서 두 번째가 안 좋은 분들은 또 그 반대가 대칭되는 자리가 안 좋고, 이런 게 의외로 많아서 어, 이상하다, 신기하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상 박플란트 치과였습니다.